안녕하세요. 길음 뉴타운의 대표작이 될 길음역 롯데캐슬 트윈골드를 소개해드릴 롯데캐슬티비 아나운서 우혜진입니다. 자, 오늘 이 시간은요, 모델하우스를 방문하지 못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이렇게 영상으로 인사를 드리게 됐는데요. 세대 구석구석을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예정입니다. 길음 뉴타운의 클라이막스, 이도경 전문 아나운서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이도경입니다. 길음역 롯데캐슬 트윈골드 분양 전 여러분께서 궁금해하실 세대 타입, 총 백이십일 세대가 거주하실 이십오 평형 탑상형 오십구 비타입 소개해 드릴게요. 오십구 비타입은요, 방 세 개, 욕실 두 개로 구성되어 있고요. 그리고 지금 소개해드릴 모델하우스는 옵션이 장착되어 있는 인테리어 기반으로 여러분께서 거주하실 때 상상을 할 수 있도록 전시 용품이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함께 들어가 보시죠. 네, 들어가 보실까요?
네.
네, 오십구 비타입은요, 이 롯데캐슬의 유니크한 감성을 담아보았습니다.
음. 네.
먼저 현관부터 보시죠. 너무 깔끔하죠?
와, 아니 들어가는 입구부터 탁 트여 있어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신발장을 보시면 안쪽에 캐슬 세이프티 박스가 있습니다. 그래서 소화기를 비치할 수가 있고요.
음. 네.
옆에는 우산을, 그리고 위에는 신발을 보관할 수 있습니다.
아.
옆을 보시게 되면은 또 신발장 수납을 볼 수가 있어요.
와, 여자들이 꿈꾸는 그런 신발장이에요.
네. 어, 그럼요.
네.
이동식 선반으로 되어 있어서 편리하게 수납할 수가 있고요.
네.
하단에 보시면 이 금속 접이식 선반이 있습니다.
음, 네.
그래서 신발이 젖거나 오염됐을 때는 이 위에 올려놓으셔서 보관하실 수가 있고요.
어. 네.
접어서 사용하실 경우에는 목이 긴 부츠 같은 경우를 또 수납할 수가 있습니다.
음. 아, 편리하겠네요.
네, 그럼요.
네.
자, 그리고 바닥을 보시면 미끄럼 방지를 위한 반유강 타일로 되어 있어요.
음.
안전 특화를 구성했고요.
어, 네.
그리고 중문, 가운데 중문 설명해 드릴게요.
어, 네.
이 중문은 유상 옵션으로 들어가게 되고요.
음.
그리고 중문이 깨졌을 때 안전할 수 있도록 이 투명 유리에 페트필름을 부착했습니다.
어.
네, 이제 안쪽으로 들어가 볼게요.
어. 어, 여기 스마트 생활정보기도 있네요.
네, 맞습니다.
음.
일괄소등, 가스 차단, 그리고 에너지 사용량까지 볼 수 있는 스마트한 시스템입니다.
어.
그리고 이제 복도를 지나서 안쪽으로 들어가 볼게요.
음. 정말 이 거실이 정말 환한 느낌이 들어요.
그쵸.
네.
이 오프 화이트를 주조색으로 해서 지금 또 넓고 밝은 느낌이 듭니다. 아트 월을 타사 대비 큰 아트 월을 사용해서 모던하면서도 고급스러운 연출을 하고 있고요.
어. 네. 음.
네, 그리고 지금 바닥을 보시게 되면은 지금 이 부분은 유상 옵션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네. 어.
고급스러운 원목 마루를 사용했는데요.
네.
요즘에는 조명도 많이 신경을 쓰세요.
맞아요.
네, 그래서 거실과 안방에는 이 팔 단계로 밝기와 색상을 조절할 수 있는 디밍 스위치를 채택했습니다.
네.
그래서 사용자 기호에 따라서 감성적인 조명을 연출할 수가 있는 거죠.
네. 어. 팔 단계.
네.
네. 저기 보니까 이제 그 월 패드가 크게 보여요.
네. 잘 보셨어요.
네.
네.
어.
<laughs> 지금 안쪽으로 가셔서 이 홈 네트워크 시스템 함께 보시겠습니다.
네. 음.
네, 홈 네트워크 시스템 보실 텐데 굉장히 크죠?
음. 네, 정말 큽니다.
마, 맞아요.
깔끔해요. 네.
십삼 인치 고급스러운 터치 스크린으로 되어 있고요.
음.
방문자 확인부터 세대 간 통화, 엘리베이터 호출까지 할 수 있습니다. 실용적으로 구성되어 있는 주방을 함께 보실게요.
아니, 보기만 해도 실용적인 공간이라는 게 눈에 딱 띕니다.
네. 네. 그쵸.
네.
공감되죠?
네.
네. <laughs> 먼저 아일랜드 장을 보실 텐데 지금 무선 충전 콘센트가 있습니다.
음.
휴대폰을 바로 위에만 올려놓으면 충전이 가능하다는 거죠.
어. 네. 우리가 주방에서 일하다가도 올려놓을 수 있고.
그렇죠.
네.
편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고 안쪽을 보시게 되면 네, 유에스비 포트와 그리고 멀티 전원까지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음. 음. 어, 네.
네. 그리고 수납 공간은 볼게요.
음.
아래쪽에 삼 단 서랍으로 이렇게 위에는 수저를 네, 놓을 수가 있고요.
음. <gasps> 네. 수납 공간.
그리고 이렇게 아래쪽에 넉넉하게 수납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주방 용품도 보관하실 수가 있습니다.
음. 네.
그리고 아일랜드 안쪽을 보시게 되면 이렇게 소형 가전까지 편하게 수납하실 수가 있어요. 네, 그리고 지금 이 주방은요, 빌트인 김치 냉장고가 유상 옵션으로 되어 있는 인테리어 기반으로 설명드릴게요.
네. 어, 네.
네.
와.
어, 안쪽에 한번 열어보시면 이렇게 넉넉하게 수납할 수가 있고, 가장 중요한 점은요, 지금 위에랑 아래쪽까지 수납 공간이 넉넉하게 된다는 겁니다.
<gasps> 와. 네. 네.
네, 그래서 <laughs> 십 년치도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정말 일 년치 먹을 수 있겠네요. 네.
네.
<laughs>
네, 주방 상판은 이제 엔지니어드 스톤으로 되어 있고요.
음.
이제 와이드한 싱크대 보여드릴게요.
네. 아.
굉장히 넓죠?
네.
네, 그래서 싱크대 하단에 흡음재가 이제 부착되어 있기 때문에 밤에도 설거지하실 때 물소리가 크게 나지 않는 거죠.
네. 아, 저도 새벽에 설거지할 수 있겠네요.
어, 화이팅입니다.
네.
네. <laughs> 네.
<laughs> 아니, 근데 여기 이렇게 보니까 좀 빠진 게 있는 것 같아요.
네.
기본적인 거.
어떤 거요?
전자레인지가 없어요. 네.
전자레인지를 따로 놓으실 필요가 없습니다.
어, 왜죠?
자, 저희가 기본으로요, 레인지 오븐이 제공이 됩니다.
네. 아, 와, 네.
그리고 아래쪽 보시게 되면 수납 공간이 있는데요. 이 후라이팬을 여러 개 거치하셔도 정말 넉넉할 만큼 이렇게 수납 공간이 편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어, 네. 네. 어, 사실 후라이팬은 넓이가 넓어서 보관할 데가 마땅치 않거든요.
네. 맞아요. 정말 섬세하게 설계했죠.
네. 음, 아, 네.
이 하이브리드 쿡탑은요, 이 하나의 큰 냄비도 사용하실 수가 있고 아니면 두 개로 나눠서 인덕션으로도 사용 가능합니다.
음. 네. 어, 여자들의 로망이죠.
그쵸.
네.
정말 요리하고 싶어지죠?
<laughs> 맞아요.
네. 그리고 이제 바로 옆에 네, 발코니 공간으로 한번 이동해 보시겠습니다.
어, 발코니. 네. 와, 정말 넓네요.
넓죠?
네.
네. 지금 보통 건조기와 세탁기를 많이 설치하시는데, 어, 기존에는요, 이 단 선반이 있기 때문에 건조기를 설치하실 때 다시 떼어내야 되는 좀 번거로움이 있었어요.
음. 네. 맞아요. 네.
근데 롯데캐슬은 이를 고려해서 이 단 선반 삭제 후 지금 다용도 월판내를 또 사용했습니다.
음. 와, 편리해요.
네, 맞아요.
네.
그래서 이렇게 탈부착이 가능해서 또 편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음.
그리고 지금 밑에 보시게 되면 이 수전이 있는 부분과 그리고 분리수거함 부분이 지금 높이가 달라요.
네. 어.
네, 물 공간을 바로 분리수거함에 닿지 않도록 섬세하게 설계한 거죠.
어. 역시 디테일하네요.
디테일하면 롯데캐슬.
네.
네. <laughs> 네, 현관에 들어오셔서 왼편에 위치하고 있는 공용 욕실 보시겠습니다.
네. 음.
자, 지금 화장실에는요, 이 수납이 먼저 눈에 들어오실 겁니다. 지금 세면대 바로 밑에 하부장으로 이제 수납 공간이 넉넉하게 되어 있는데, 이는 기본으로 제공이 됩니다. 그리고 이 슬라이드장은요, 타사 대비 이 센티미터가 더 깊어졌기 때문에 깊이 수납을 하실 수가 있고, 그리고 안쪽에 콘센트가 있어서 이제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댐핑으로 되어 있어서 닫을 때 이렇게 소리가 나지 않죠. 가장 중요한 건 공용 욕실과 그리고 부부 욕실은요, 비데 일체형 양변기를 사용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style up 하실 경우에는 이 apron 부분과 그리고 이제 하부 벽까지 엔지니어드 스톤으로 마감이 들어가게 되는 거고요. 이 샤워 수전 같은 경우에는 아메리칸 스탠다드 외산 자재로 고급스러움을 더 연출했습니다. 처음 말씀드렸던 것처럼 방 세 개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네. 음.
먼저 안방부터 보실게요.
네.
안방에는요, 이 드레스룸이 기본으로 제공이 됩니다.
아, 특히나 우리 여자들은 드레스룸 중요하잖아요.
어, 저도 완전 중요해요.
네.
자, 그러면 직접 한번 열어보시죠.
아, 네. 기대됩니다.
놀라지 마세요.
아, 정말 넓어요.
네. 아, 그쵸.
네.
자, 안쪽으로 들어가시면 지금 성인 두 명이 들어갔는데도 불구하고 넉넉한 공간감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어, 네. 음. 네, 맞아요. 음.
나오셔서 부부 욕실을 보실 수가 있는데, 이 부부 욕실에는요, 스피커폰이 있어요.
어, 네.
네.
아, 우리가 또 위급한 상황에, 비상 상황에.
경험 있으신가요?
네, 있죠.
네, <laughs> 저도요.
<laughs>
그래서 이 스피커폰으로 이제 응급상황을 대처할 수가 있습니다.
아, 네.
자, 이 공간에서 안 보신 공간이 또 있어요.
저 앞에 발코니가 보여요.
아, 맞습니다.
네.
발코니 함께 가보시죠.
네.
안방 발코니도 굉장히 넓죠.
넓어요.
네.
네.
그리고 확장 시에 이 전동 빨래 건조대가 제공이 됩니다.
음.
그래서 리모컨으로 쉽게 조절하실 수가 있고, 위에는 조명과 팬이 있어서 건조에 도움이 됩니다.
네. 아, 장마철에 빨래 정말 잘 마르겠어요.
그러니까요. 이 실내 건조 되게 쉽지 않거든요.
네. 맞아요.
네, 그래서 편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고, 그리고 자, 이 방의 장점 중에 또 하나인데, 아까 시연하고 싶으시다고.
음. 네. 네, 해보고 싶었어요.
네. 네.
자, 들어보세요. 나래야, 불 꺼. 어.
어, 이렇게 음성 명령으로 불을 끄고 켤 수가 있습니다.
네. 누워서 끌 수 있어요. 안 일어나도 돼요. 네.
와, 진짜 다 씻고 나서 이렇게 불 끄러 가기 너무 귀찮잖아요. 그럴 때 음성 명령으로 할 수가 있어요.
맞아요. 네. 다시 켜볼까요?
네.
나래야, 불 켜.
어, 좋습니다.
바로 켜집니다.
자, 그러면 안방 보셨고 다른 방으로 함께 또 이동해 볼게요.
너무. 네. 아, 네.
네.
오른편에 침실 일과 이가 있습니다.
어, 네.
먼저 침실 일 보실게요.
네.
자, 어, 자녀방으로 딱 좋죠?
아, 정말 이게 정사각형 모양이에요, 또.
네. 맞아요. 그래서 아마 구조를 놓기에도 편하실 거고, 지금 이 스타일 주니어 장이란 거를 기본으로 제공해 드립니다.
네. 음. 네. 기본으로. 네.
그리고 옆에 보시면은 이렇게 간이 파우더 룸까지 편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고, 정말 한 번에 이렇게 여러 가구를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죠.
음. 네. 어. 네, 그래서 딱.
그리고 지금 이제 이중창을 사용했는데 이 조망을 망치지 않게끔 조망형 난간대 피브이씨 이중창을 사용했습니다.
네. 음. 네.
요즘에는요, 이 쇠창살로 이제 난간을 하지 않고 유리로 해요.
네.
그래서 조망형을 더 넓혔고요.
어. 네.
그리고 이제 자녀가 있는 방은 조금 위험할 수가 있기 때문에 법적 기준보다 십 센티미터 더 높여서 안전성을 확보했습니다.
그쵸. 음. 어.
자, 이렇게 해서 침실 일을 보셨고요.
네. 네.
침실 이도 바로 함께 보실게요.
같이 가보죠.
자, 오른편으로 이렇게 침실 이가 있고요.
음.
네, 여기도 정사각형의 모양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네, 이 침실 이는요, 정사각형 모양으로 되어 있고요.
네.
그리고 붙박이장을 유상 옵션으로 선택 가능하십니다.
음. 아, 붙박이장 하게 되면 좀 편리성이 더 뛰어나겠네요.
그렇죠.
네.
자, 이렇게 해서 침실까지 다 보셨습니다.
자, 다 둘러본 것 같은데 좀 다른 곳과 차별화된 점이 있다.
네.
이런 게 좀 있을까요?
음, 아무래도 모델하우스다 보니까 이 지하 주차장 공간을 못 보실 텐데, 네, 일산화탄소가 많잖아요.
음. 맞아요. 네.
그래서 지하 주차장을 이제 자동으로 환기되는 시스템이 제공이 됩니다.
네. 음, 네.
그리고 엘리베이터 홀마다 좀 쾌적한 공기를 위해서 에어컨이 다 설치가 되고요.
음. 네.
그리고 이렇게 주출입 동선에도 씨씨티비가 있어서 안전하게 다니실 수 있습니다.
음, 네.
그리고 특히 어린이들이 놀고 있는 걸 좀 부모님 걱정하시잖아요.
맞아요. 봐야 돼요.
네, 그래서 놀이터에 있는 모습을 세대 내 티비로 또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음. 네, 자세한 설명 정말 고맙습니다.
네.
네, 이렇게 해서 길음역 롯데캐슬 트윈골드 오십구 비타입 저희가 다 살펴봤는데요. 놓치면 절대 안 될 그런 곳인 것 같습니다.
네, 맞아요.
네.
이제 곧 분양이 시작된 예정이니까요. 꼭 길음역 롯데캐슬 트윈골드의 주인이 되시길 바랍니다.
네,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다면요. 분양 사이트에서 확인하실 수 있고요. 전화 문의도 가능합니다. 일팔일일 육칠공공으로 전화 주시면요. 언제나 상담 가능합니다. 그럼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릴까요?
네.
네, 고맙습니다.